지마와 신휴의 낚시하기 지마입니다. 아, 이천이십일 이십이 겨울 송어낚시 시즌이 시작됐습니다. 아, 오늘도 신휴와와 같이 경기도 광주시에 위치한 유정 낚시터로 송어 낚시를 나왔습니다. 오늘 시즌 첫 출조인데 기대를 가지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유정 낚시터가 지난 주말에 개장을 했는데 높은 수온으로 인해 가지고 조황이 안 좋았던 걸 알고 있습니다. 어, 어제 비가 좀 내렸기 때문에 수온이 내려갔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한번 기대를 가지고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침 수온부터 체크해 보고 낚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침 기온이 지금 한 십팔 도 정도 나오고 있네요. 수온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온을. 네. 아, 수온이 지금 이십일 도 가까이 나오네요. 이십 도에서 이십일 도 사이인데, 아, 이 정도라 그러면, 아, 아직은 또 수온이 아직 많이 더 떨어져야 되는데 아직은 높은 것 같습니다. 오늘 조황이 어떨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이 인치 민어엄으로 swimming을 시키고 있습니다. 지금 반응을 보고 있는데, 아,
여기 아니야.
내 보기에는 저 또 초입이 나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. 이구로 들어오던데, 들어오는데.
오케이. 네. 첫 수를, 네. 마우스구리 첫 수가 나왔습니다. 네. 시즌 첫 수가, 아, 이번엔 삼 인치 트라우트통으로 바꿔서 바로 입질을 받아냈습니다. 이거는 좀 중풍 한 이 미터, 삼 미터 정도 가라앉을 때 입질한 것 같습니다. 오케이. 고맙다. 시즌 첫 번째 송어. 이리 와. 어, 빠졌네.
어, 뭐, 어디다 놨지? 안 갖고 왔다. 형, 저기서. 형님, 그, 그, 그.
어?
안 갖고 왔다.
우후후후후후후후후. 라인이 너무 늘어졌어, 근데 씨.
아, 자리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초입으로 옮겼습니다. 아, 아무래도 이쪽이 좀 반응이 좀 나을 것 같아서. 어, 어? 코 찍고 있는데 뭐. 아, 시작은 삼 미터에서 했는데 반응을 보니까 아무래도 초입쪽에 나을 것 같아서 한수 놔둬서 바로 자리를 옮겨왔습니다. 아, 여기서 한번 재미를 볼까 합니다. 아직은 저수지 물색이라든지 모든 게 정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송어 아주 입질이 얕게 들어왔는데 놓치지 않고 낚아냈습니다. 아, 좋네요. 아직은 송어들이 힘이 붙질 않아서 아, 좀 그렇네요. 그래도 두 번째 송어가 인사를 하러 나왔네요. 네. 릴리즈 스틱으로 깨끗하게 풀어주겠습니다. Thank you.
아, 역시 오늘 좀 고전할 것 같은 느낌이 들더니만 아침에 신유 나타나 두 수씩 걸고 나서는 조금 주춤합니다. 다른 분들도 어, 저수지 전반적으로 많이 낚아내는 것 같진 않고 지금 열심히 송어를 꼬드겨 보지만 아, 입을 열질 않네요. 아, 몇 시야? 지금 여덟 시 십오 분인데요. 수, 기온과 수온을 한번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. 기온은 십팔 도, 수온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아까 이십 도가 넘어갔었는데, 네. 네. 이십 도가 좀 넘어가네. 이십일 도, 이십 도. 그럼 아직은 송어들이 활동하기에는 수온이 높은 것 같습니다. 입질이 생각외로 좀 덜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야, 이거 아주 이놈들이 높은 수온에 적응을 못해서 지쳤을 것으로 예상합니다. 아, 송어 낚시 어려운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수온이 아직 높아서 이놈들이 아직 적응을 못한 것 같습니다. 아, 조금 더 수온이 떨어져야 할 것 같습니다. 기온도 내려가고 어제 비가 내려서 조금 활성도를 기대해 봤는데 아닌 것 같습니다. 중간중간 폴링과 릴링을 섞어가면서 다양한 수심층을 노려보고 있습니다만은 어, 반응이 없네요. 이렇게 낚아내는 분이 이렇게 간혹 눈에 들어옵니다만은 많이 눈에 띄진 않습니다. 오늘 한 이십여 분 이 정도에 들어와 있는데 워터펌프 소리가 아주 시끄러워서, 근데 오늘은 시끄러워도 이 주변을 누르지 않으면 아, 입질 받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소음이 있어도 버티고 하고 있습니다. 오케이. 세 번째, 아, 어렵게 세 번째 송어를 낚아냈습니다. 아, 참. 아유! 아, 어렵게 낚았는데, 아, 물살을 태워서, 아, 어렵게 하나 걸었는데, 결국은 놓치고 마네요. 그래도 기대 가지고 왔는데, 기대 가지고 왔는데, 첫 낚시라.
예? 처음에 한 두 마리 나오더니 땡이야?
아, 근데 여건이 워낙 안 좋네. 뭐 우리만 못 잡는 게 다 못 잡아, 지금.
입질도 약해요.
어, 근데 그만큼 송어들이 활동하기에 너무 여건이 안 좋은 거야. 여러모로. 올해는 좀 일러, 일렀어, 개장들이 전부. 시월 한 중순은 가야 살아날 것 같아, 입질이. 송어들이 뭐 죽어나가는 판인데 뭐 반 이상이. 이게, 이게 폴링을 시키면은 입질이 안 들어올 게 아닌데, 들어와야 되는데. 응?
들어오죠. 입질 고기만 있으면 바로바로 들어오죠. 이거 뭐 영상도 안 나오겠다.
응.
어, 저기 좋네.
오케이. 오케이. 하나 걸었어. 아이씨, 이게 힘들게 하나 걸었다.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빼줄게. 아, 조금만 더만. 야, 노랭이 이거.
저기는 저, 저기 나오네.
저기는 채물 있거든, 이러니까. 찬물이 들어오잖아, 위에서.
그럼 우리 저쪽 구석으로 가는 게 낫지 않아요, 형님?
아, 그러니까 저로 가자니까 또 여기.
저로 가요, 그냥.
<laughs>
밖에 움직여야겠다. 형님은 한 마리 잡았잖아. 구석으로 가요.
아, 이게 뭐야. 아이고. 어.
이건 또 못 맞아.
입질 왔잖아.
아유, 죽겠다. 큰일 났다.
그 뜰채로 떠버려. 떠서, 떠서 그래. 뜰채로 떠가지고 한 대씩. 아, 오늘은, 아, 재미를 못 볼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는데, 그 생각이 예측이 맞아 떨어졌네요. 전혀, 어, 송어의 입질을 받아내질 못하고 있습니다. 아, 신유와우가 세수, 제가 세수. 어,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십 분 전인데, 아주 고전하고 있습니다. 송어들이 입을 다 닫았습니다. 닫은 게 아니고 뭐 활성도 자체가 워낙 떨어져서 놈들이 먹이 활동을 안 한 것 같습니다. 아주 최상류 플라이 낚시하는 곳에서는 좀 schooling된 송어들이 좀 있어서 간간히 나오고 있습니다만, 그 외에는 뭐 워낙 조황이 안 좋은 걸로 안 좋게 되, 좀 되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힘드네요. 오늘은 낚시를 좀 일찍 끝냈으면 좋겠습니다.
안 들어와요. 왜요?
어?
잡았어요, 형님?
아니, 안 나와.
포기하신 거예요?
어, 좀 쉬어야지, 나.
예?
어.
포기하신 거예요?
어. 아,
안 들어와요, 진짜.
안 들어오지? 틀렸어. 기온이 올라가면서 고기들이 싹 더, 더 입을 닫았어. 잡는 사람이 없어. 잡는 사람들이 없어. 일찍 끝내자, 일찍 끝내.
열심히.
수온이 더 떨어져야 돼. 지금 열한 시 오 분 전. 열한 시 오 분 전.
끝내자고요?
끝내지 뭐. 포기할 때부터 포기해야지 뭐. 일곱 시 이십 분경에 낚시를 시작해서 열한 시 오 분 전에 낚시를 끝냈습니다. 오늘은 어, 아침에 좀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높은 수온과 어, 여러 가지 조건이 맞질 않아서 송어들이 나오질 않았습니다. 신유하고 세수, 또 제가 세수, 어, 여섯 마리 잡고서 오늘은 일찍 낚시를 끝내게 됐습니다. 다음 기회에 다시 한번 찾기로 하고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서 마감하기로 하겠습니다. 이상 지마와 신휴의 낚시이야기 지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내자고. 집에 가서 편히 쉬자고. 찬바람 좀 더 기운 내려간 다음에 다시 오자고.